안녕하십니까? 하남뮤직하우스 곽현숙입니다. 오늘 제가 갑자기 강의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. 그것은 몇 년 동안 아코디언을 연주하시면서도 너무 쉽게 놓쳐버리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런 시간을 만들었습니다. 아코디언 연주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호흡입니다. 처음 시작, 마지막, 끝 그런 큰 호흡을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프레이즈마다 숨표가 있는데 그럴 때 작은 숨을 어떻게 하는지 잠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처음 시작할 때는 지휘할 때 보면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시작할 때 어떻게 하죠? 손을 들고 하나, 둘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. 이 아코디언 연주할 때는 본인이 지휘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마음속으로 하나, 둘 이렇게 세시고 그 다음에 연주를 하셔야 합니다. 그럴 때 준비할 때는 손목에 바람을 미리 잔뜩 주고 기다려야 합니다. 버튼에다가 코드 눌러 준비하시고 건반에 손을 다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힘은 미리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, 둘 이렇게 한 문장이 끝났어요. 그랬을 때 우리 보통은 자리를 잊어버릴까봐 손을 건반에서 떼지도 못하고 그대로 바로 그 다음 문장으로 가버립니다. 그렇게 하면 노래할 때 숨을 안 쉬어서 아마 성악가가 뒤로 넘어갈 겁니다. 우리 아코디언 연주할 때도 그 숨을 쉬지 않으면 듣는 사람도 편하게 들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중간에 제가 작은 숨을 어떻게 쉬는지 보여드릴 테니 잘 보세요.
어떻게 했죠? 잠깐 손목을 들어서 그 다음 이동할 때 레에서 도로 넘어갈 때 잠깐 손목을 들었다가 도로 이동했습니다. 그게 작은 호흡입니다. 숨표죠. 그거를 이용할 때랑 그 숨표를 이용 안 할 때는 연주가 굉장히 다른 맛을 주게 됩니다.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엔딩하는 것만 가르쳐 드리면 될 텐데요. 엔딩할 때는 우선 제가 연주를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 하면서 바람통을 완전히 멈추고 그 멈추는 소리를 본인이 다 느낀 다음에 건반에서 하나, 둘 정도 세시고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. 큰 호흡과 작은 호흡을 잘 사용하셔서 더 편안한 연주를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